자, 창세기 3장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무슨 뜻인가요? 창세기 3장 봅시다. 창세기 3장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 아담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하나님은 선악을 알지만은 자신을 절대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인간은 선악을 알지만은 통제할 힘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삼위일체 가리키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중 하나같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창세기 1장 봐보세요. 1장 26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신데 우리라고 했습니다. 삼위일체 가리키는 거예요. 창세기 11장 봅시다. 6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7절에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에서 그들의 언어를 <clears throat> 혼잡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자 우리가 내려가서, 여호와인데 우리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성부, 성자, 성령 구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줄 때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clears throat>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 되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름은 단수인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그 삼위일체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는 것은 삼위일체를 가리키는 것이고, 삼위일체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삼위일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냐 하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면은 그 삼위일체라는 용어를 잘 몰라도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신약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1장 보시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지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고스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성부와 성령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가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성부와 성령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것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중 하나가 지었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0장 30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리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느냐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 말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이라 말이지 않습니까? 대통령과 나는 하나다, 그 말은 뭡니까? 내가 대통령이라는 소리잖아요. 유대인들 막 돌로 쳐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보시겠습니다. 14장 7절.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우리에게 아버지 보여달라고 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진짜 눈에 보이는 사람 모습을 취하신 분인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신 겁니다. 요한복음 20장 보시겠습니다. 20장 28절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가 말했습니다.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그런 말 하면 안 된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9장 보시겠습니다. 자, 9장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조상도 다 유대인 것이고 육신으로 하면 예수님도 유대인에 나셨으니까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뭐라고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요한일서 5장 보시겠습니다. 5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 우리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그 예수님이 누구냐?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성부, 성자, 성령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보시겠습니다. 1장 8절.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영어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전부 다 빨간 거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예수님이 직접 하시는 말씀입니다. 빨간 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자신 가리켜서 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알파는 헬라 말의 첫 글자, 오메가는 마지막 글자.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올 자요 전능한 자라. 예수님이 자신 가리켜서 전능한 자라. 이 우주를 다 창조하신 분인 거예요. 요한계시록 22장 보시겠습니다. 8절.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천사도 경배를 안 받았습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자, 경배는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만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당시에 예수님께서도 예수님 입으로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요한 마태복음 4장 보시겠습니다. 4장 10절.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하여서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기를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경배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경배 받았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경배 받으셨거든요. 마태복음 2장 보시겠습니다. 2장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예수님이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하신 예수님께서 탄생할 때부터 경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경배를 받으셨잖아요. 공생애 중에도 경배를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어떻게 했습니까? 경배하니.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만 섬기라 하신 그 예수님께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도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 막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니, 아브라함은 2000년 전 사람인데 너는 50도 안 돼 보이는데 아브라함 봤느냐? 예수님이 그때 30살 조금 넘었는데 50도 못 되었는 걸 보면요, 노숙하셨던 것 같아요. 그죠? 좀 노숙하게. 그래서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있었느니라가 아닙니다. 내가 있느니라. I am입니다. 여호와다 그 말입니다. 쳐죽여 버리려고 하잖아요, 예수님을. 자, 제가 이 자리에서 500년 전에 이순신이 저를 봤습니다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머리 약간 돈 사람이잖아요. 2000년 전에 아브라함 예수님 봤다고 하는데 구약 성경 보면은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두 번 직접 만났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멜기세덱 모습으로 한번 오시고, 그 다음에 창세기 18장에서 세 사람이 나타났는데 두 사람은 천사였고 한 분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여호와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지를 가끔씩, 가끔씩 잊어버리거든요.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하시면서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을 멀리하라고. 우상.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옆에 다른 것을 갖다 두면 안 된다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